안녕하세요. 잠실에 있는 청담부동산 대표 구자동입니다. 인간이 생활을 영위하는데 가장 중요한 의식주 중에서 주택을 담당하고 있는 잠실 5단지 청담부동산 대표 구자동입니다. 지금은 잠실주공5단지 단지 안에 벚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이 장면은 530동 10층 정도에서 찍은 잠실 5단지 벚꽃길, 비단길을 찍은 모습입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오셔서 한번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잠실주공5단지 4월의 둘째 주 잠실 아파트 시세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봄은 금방 지나갑니다. 시간이 되시면 모두들 오셔서 아름다운 잠실 5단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잠실 주공 5단지 3월의 둘째 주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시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잠실 주공 아파트 재건축 단지 34평 112제곱미터는 최저가 28억 원부터 최고가 30억 원의 매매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35평 115제곱미터는 현재 매물이 없는 상태이고요. 36평 119제곱미터는 31억 5천만 원부터 최고가 33억 5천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번 주에는 33억이었는데 최고가가 5천만 원이 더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잠실 5단지 최근 6개월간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5단지 매매가 실거래가는 34평이 27억 1천만 원에 27억 1천만 원의 실거래가 신고되어 있고요. 최고가는 27억 8천만 원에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27억 8천만 원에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잠실 주공 5단지 전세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34평 112제곱미터는 최저가가 4억 5천부터 최고가 6억 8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전세가가 7억이 최고였는데 점점 빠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전세가가 재건축 이주가 가깝다는 말을 듣고 매물이 잘 빠지지 않고 가격도 내려간 것 같습니다. 35평 115제곱미터는 최저가 5억 7천에서 최고가 6억까지입니다. 최고가 36평 119제곱미터는 5억에서 6억 5천까지, 5억에서 6억 5천까지, 34평하고 별 차이가 없습니다. 수리가 잘 된 상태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잠실 주공 5단지 전세 실거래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토교통부의 실거래된 가격입니다. 34는 3억 원부터 7억 원 사이에 실거래가 신고가 되어 있고요. 35평은 3억 5,700만 원에서 6억까지, 36평은 3억 2천만 원에서 6억 8천까지 실거래가 신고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잠실 주공 5단지 월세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실 주공 5단지 월세 시세는 보증금 5천만 원에 150부터 170 사이에 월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보증금 1억에 170만 원 딱 하나 나와 있습니다. 월세가 거의 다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보증금이 큰 액수는 나와 있지를 않네요. 다음은 주공 5단지 월세 실거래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국토교통부에 이번 달에 신고된 실거래가는 보증금 5천에는 135만원에서부터 200만원까지, 보증금 1억에는 50만원에서부터 190까지 신고가 되어 있고요. 2억에는 65만원부터 150만원까지, 3억에는 보증금 3억에는 36만원부터 110만원까지 갭이 좀 있네요. 보증금 4억에는 40만원에서부터 80만원까지 신고가 되어 있고요. 실거래. 보증금 5억에는 딱 22만원 하나가 신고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잠실 주공 5단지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벚꽃이 활짝 핀 아름다운 4월의 계절입니다. 잠실 주공 5단지 4월의 둘째 주 아파트 시세입니다.